안녕하세요, 날자파리입니다. 오늘은 머슬팜의 컴뱃 100% 웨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컴뱃 오리지널 제품이라고도 하죠. 컴뱃 프로틴 파우더에 대한 리뷰는 지난 영상에서 했습니다. 컴뱃 오리지널과 컴뱃 100% 웨이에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도 간단히 비교해 보겠습니다. 컴뱃 100% 웨이의 영양 성분표를 보겠습니다. 1회 31g 섭취 시 단백질 25g, 탄수화물 2g, 지방 1g, 당류 1g. 단백질은 WPI, WPC. 제품 이름인 100% 웨이에 맞게 카제인, 난단백 없이 유청 단백질만 사용했습니다. 그 외에 인공 착향료, 셀룰로스검, 구아검, 잔탄검, 인공 감미료, 유화제 등이 사용됐습니다. 셀룰로스검, 구아검, 잔탄검은 걸쭉한 식감을 위해 사용하는 식품 첨가물입니다. 뭔가 먹은 것 같다는 느낌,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죠. 보충제에 꼭 필요한 성분은 아닙니다. 사용된 재료는 컴뱃 오리지널보다 단순합니다. 두 제품의 가장 큰 차이점은 단백질의 재료와 함량입니다. 컴뱃 오리지널의 단백질 재료는 WPC, WPI, WPH, micellar 카제인, 난단백. 컴뱃 100% 웨이는 WPI, WPC. 컴뱃 오리지널의 단백질 함량은 71%, 컴뱃 100% 웨이는 81%. 몬스터짐의 판매가를 기준으로 컴뱃 오리지널은 1kg당 24,500원, 100% 웨이는 1kg당 23,500원. 단백질 함량이 10% 더 높은 컴뱃 100% 웨이가 가격은 더 저렴합니다. 둘 중 어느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까요? 컴뱃 오리지널과 비교한 컴뱃 100% 웨이의 특징이라면 단백질 재료는 유청 단백질만 사용했다는 점, 단백질 함량이 10% 높다는 점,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. 두 제품의 공통점은요, 인공 착향료, 인공 감미료가 사용됐다는 점. 그래서 장기적으로 섭취하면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컴뱃 100% 웨이는 평범한 유청 단백질 제품이다. 머슬팜에서는 고급 제품이라고 광고하는데 고급적인 부분은 찾아볼 수 없는 제품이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